아미타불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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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아미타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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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아미타불.
세종시 영평사 장군산 팔십화엄 사경 전시장입니다. 사경이라는 것은 본래 인쇄술이 없을 때에 경전을 부처님 말씀을 연필 펜으로 써서 공부하고 또 이웃에게 전달해 주던 그런 수단으로 쓰던 것입니다. 그 이후로 사경은 하나의 불교 수행 일환으로 많은 불자들이 체험하는 그런 수행입니다. 이 영평사 지금 전시하고 있는 팔십화엄 사경은 한 여성 불자님께서 수행 도중에 모든 것이 자기의 전생 업연, 전생에 지은 죄업으로 고통을 겪기도 하고 혹은 행복해지기도 한다는 사실을 알고 본인이 지은 죄업이 많다는 그런 자각으로 그 죄업을, 행검내의 죄업을 참회한다는 발원으로 사경을 시작해서 하루 열여섯 시간 그리고 육 년간 부처님께서 육 년 고행하셨듯이 육 년간 사경한, 수행한 결정체입니다. 이 사경이 대단한 것은 비단이나 종이에 한 사경은 많이 있는데 삼베에 한 사경은 유사일에 유일무이합니다. 그리고 이 삼베는 폭이 육십삼 센티미터, 길이가 이십오 센티미터짜리 삼베인데 이 삼베가 육십 필이 소요됐습니다. 총 길이가 천오백 미터, 천오백 미터의 삼베에 붓으로 먹물을 찍어서 쓴 경이고, 변상도라는 것은 부처님께서 설법하실 때의 그 대중들과 광경을 그림으로 혹은 경전 내용을 그림으로 표현한 그런 그림을 변상도라고 합니다. 이 변상도 그림이 삼백이십 컷이나 되는 대단히 그야말로 초인적인 정신 끝에 이루어진 그 경, 사경물입니다. 이 사경물을 무량수 보살님이라고 하는 불자님께서 영평사 진신사리 보탑에 복장물로 공양을 올려서 복장하기 전에 더 많은 분들에게 친견시키고 또 발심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지금 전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한번 오셔서 친견하시고 신심을 다지시고 그리고 사경한 그 불자님의 업장 소멸이 본인이 원하는 대로 다 소멸되도록 한번 축원해 드리는 것도 큰 공덕이 되겠습니다. 많이 참관하시기 기대합니다. 나무아미타불.
아미타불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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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아미타불.